이제 부품 도면들을 뽑아보면서 각각의 명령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면도 생성하는 기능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Set sheet 명령을 클릭해서 새로운 양식지를 추가하게 되면은 한 개의 파일 안에 두 장 이상의 양식지를 넣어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엑셀처럼 여러 장의 시트가 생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부품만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먼저 투영할 파트 어셈블리로 선택을 한 다음에 휠 도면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각 정면도와 사시도에 대한 그림만 불러드린 상태고요. 정면도의 사이즈가 좀 작아 보이죠. 그래서 스케일 값을 늘렸고요. 이 사시도는 너무 크기 때문에 좀 더 작게 스케일을 조정을 하였습니다. 가운데 부분을 단면을 쳐볼 건데요. 이럴 때는 표준view 바로 오른쪽에 있는 단면도 아이콘을 클릭해주면 되겠죠. 그런 뒤에 왼쪽에 있는 브라우저에서 어느 방향으로 단면도 만들 건지 지정을 하고, 그런 다음 위치를 클릭해 주게 되면 단면도에 대한 영역이 선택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방향 전환 버튼을 클릭해 주면은 단면도의 생성 방향을 바꿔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엇갈린 단면선 명령을 사용해서 특정한 위치를 클릭해 주게 되면 그 부분까지 꺾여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꺾어진 위치에서부터의 그 단면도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제 마침 버튼 눌러서 끝내게 되면은 곧바로 단면도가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단면도에 대한 영역을 재편집을 할 때는 해당, 해당 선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주게 되면 단면 라인 편집 명령을 사용해서 다시 편집창을 열어줄 수가 있습니다. 실행을 하면은 이제 다시 빠져나갈 수가 있겠죠. 단면도인 경우에는 어느 위치에서의 단면도인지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 보통 라벨을 붙여주죠. 자, 이럴 때는 해당 그림을 선택을 하고 왼쪽에 브라우저에서 이름을 체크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속성에 view 이름에 적혀져 있는 글자가 그대로 하단에 라벨로 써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물론 이 명칭은 직접 써 넣을 수도 있도록 되어 있고요. 바꿀 수도 있겠죠. 지금은 단면이라고만 적혀져 있는 부분을 단면도라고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단면도의 명칭을 B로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면은 여기도 바뀌게 되겠죠. 다음 이쪽도 동일한 수정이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방금 사용했던 명령은 이제 그냥 단면도 명령이 되겠고요. 이번엔 정렬 단면도 명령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일단 삭제를 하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렬된 단면도는 아이콘이 꺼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외에도 뭐 파단면이라든가 crop view라든가 파단도 이러한 아이콘들이 있는데 모두 꺼져 있는 아이콘들입니다. 이것들은 전부 그림을 선택을 했을 때만 활성화가 되는 명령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때문에 지금과 같이 단면도 칠 그림을 먼저 선택을 해주고요. 정렬된 단면도 명령을 선택을 합니다. 이때 곧바로 스케치 작업 환경으로 넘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아까는 이미 준비되어 있는 단면도의 선을 왼쪽 브라우저에서 선택을 했지만 지금은 단면도의 선을 그대로 원하는 만큼 그려야 합니다. 지금 polyline 가지고 중심점을 기준으로 수직선과 다시 사선 방향의 선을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삼십 도만큼 입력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view 정렬 아이콘을 이용해서 수평 또는 수직선을 클릭해 주게 되면은 이때부터 방향을 가지게 되는 단면도 선으로 영역으로 역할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다시 끝내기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이제 그대로 그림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면도 기능이 있습니다. 파단면. 이 파단면 명령은 다시 어세이 도면으로 넘어가서 측면 부분을 깊이 이십만큼 들어가서 파내는 단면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도 그림이 먼저 선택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 파단면 선택을 한 다음 스케치 명령을 이용해서 파내고자 하는 부분에 해당하는 영역을 정해주게 되는 거죠. 그런 다음 깊이 설정에서 단면 깊이 버튼을 한번 눌러주고 깊이 이십을 넣어주게 되면은 이 오른쪽 면에서부터 이십만큼 들어간 위치가 파지게 되는 겁니다. 자, 끝내기 버튼을 클릭해 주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정확하게 볼트의 중심까지 가서 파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Align Section View도 그렇고 파단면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편집을 할 때는 해당 그림을 선택을 하고 오른쪽 버튼 클릭해 주면은 메뉴에 파단면 편집 또는 상세도 편, 아, 파단면 편집 또는 일반 단면도 편집 아이콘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클릭해주면 다시 한번 편집으로 넘어가서 원하는 형태의 편집을 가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